우리 집에 야옹이 아침밥 먹고 있습니다. 들고양인데 야옹 야옹 배고파서 울고 다녀서 불쌍해서 사료 사다 지금 밥 주고 있습니다. 아침 되면 막 밥 달라고 일어나 다녀서 문턱까지 요 와서 야옹 야옹 합니다. 지도 잡아갖고 딱 보인데 놔놓습니다. 밥 준다고. 참 영리하지요, 짐승이라도. 저래 묵다가 엄마는 새끼 먹으라고 또 양보도 하고 좀 남겨주고 엄마가 먼저 나갑니다. 사람이나 짐승이나 모성애입니다. 야옹이 맛나게 먹어. 여기 한 번만 쳐다봐. 한 번만 쳐다봐. 여 카메라. 얼굴 한번 보여줘. 얼마나 예쁜가 야옹이. 야옹. 쳐다도 안 본다. 밥 먹는다. 여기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.